소름 돋는 열정의 존재감, 신승태 현역가왕2에서 빛나다. 지난밤 현역가왕2 무대에서 또 한 번 전율이 느껴지는 순간이 연출되었다. 그 중심에는 신승태가 있었다. 강렬한 무대와 소름 돋는 열정으로 무장한 그는 자신의 실력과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예술적 표현의 경지를 보여주었고 모든 이들의 시선을 그의 앞으로 모았다. 신승태, 무대를 집어삼키다. 신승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를 하나의 캔버스 삼아 자신의 감정과 메시지를 그림처럼 그려냈다. 특히 이번 현역가왕2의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퍼포먼스는 말 그대로 소름 돋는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다. 감정을 폭발시키는 보컬. 신승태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의 보컬은 고요함 속에서 울부짖는 듯한 감정을 담아내며 청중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가사의 한 줄 한 줄이 그의 목소리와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전율을 선사했다. 완벽에 가까운 퍼포먼스. 그는 노래만이 아니라 퍼포먼스 전반에 혼신의 힘을 다했다. 무대 위에서의 몸짓과 눈빛은 그의 이야기를 더욱 강렬하게 전달하며 관객들을 몰입하게 했다. 한 심사위원은 신승태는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에서도 탁월하다. 그의 무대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고 평가했다. 열정의 존재감. 그의 무대가 끝난 후 관객석에서는 탄성이 끊이지 않았다. 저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신승태 그 자체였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신승태의 열정과 에너지는 무대를 넘어 관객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 무대 뒤에 숨겨진 노력과 열정. 신승태가 이처럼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 그는 한 곡을 소화하기 위해 매일 밤을 새며 연습했다고 말하며 자신의 음악과 무대에 모든 것을 걸었다고 밝혔다. 끝없는 연습과 자기 단련. 신승태는 자신을 채찍질하며 완벽을 향한 길은 결코 쉬운 게 아니다라고 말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팀원들은 신승태는 연습실에서 가장 먼저 도착하고 가장 늦게 떠나는 사람이라고 전했다. 음악을 향한 진심. 그의 무대는 단순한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서 음악에 대한 진심이 녹아 있었다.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에서 그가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다. 고유한 음악적 색깔.
신승태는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냈다. 그의 음악은 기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팬들과 대중의 반응. 신승태, 진정한 가왕이다. 신승태의 무대는 잊을 수 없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감정의 폭풍이 몰아쳤다. 이 무대를 보고도 감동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라며 찬사를 보냈다. 가왕의 자질을 갖춘 신승태. 팬들은 신승태가 이번 경연의 진정한 가왕이라고 입을 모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의 퍼포먼스였다. 신승태는 이미 가왕의 자질을 갖추고 있다. 그가 우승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이 사람, 진짜다. 소셜미디어에서도 신승태의 무대를 향한 열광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신승태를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진짜 레전드다. 이제 신승태 없는 현역가왕이는 상상할 수 없다. 언론의 반응. 신승태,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키다. 현역가왕이의 진정한 하이라이트. 언론은 신승태의 무대를 두고 이번 경연의 하이라이트라고 평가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완벽한 예술 작품이었다. 신승태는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신승태, 차세대 트로트의 얼굴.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열정 넘치는 퍼포먼스는 그를 차세대 트로트 대표주자로 만들기에 충분했다. 신승태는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시킨다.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신승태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이미 무대에서 빛나는 스타라고 극찬했다. 신승태, 빛나는 별이 되다. 신승태는 현역가왕2에서 자신의 열정과 실력으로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무대를 장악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소름 돋는 보컬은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을 넘어 음악과 무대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 신승태가 펼칠 더 많은 무대와 그의 음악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 그는 이제 더 높은 곳을 향해 날아오를 준비를 마쳤다. 신승태, 당신의 무대는 예술 그 자체입니다. 팬들의 반응. 신승태, 대중을 사로잡다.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예술이었다.
팬들은 신승태의 무대를 두고 역대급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렇게 감정이 폭발하는 무대는 정말 오랜만이다. 노래가 끝난 후에도 전율이 가라앉지 않는다. 신승태는 진짜다. 신승태는 가왕이 아니라 예술가. 그의 무대를 단순히 트로트 경연으로 볼 수 없다는 의견이 많았다. 신승태의 무대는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그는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다. 음악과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융합했다. 소름이 돋아서 잠을 못 잤다. 그의 무대를 본 팬들은 이 무대는 한번 보면 절대 잊을 수 없다고 말하며 감동을 표현했다. 신승태의 노래가 내 삶을 다시 돌아보게 했다. 소름이 돋아서 온몸이 떨릴 정도였다. 이런 감정을 느낀 게 얼마 만인지 모르겠다. 온라인 커뮤니티 뜨거운 토론과 응원. 이게 트로트라고? 신승태는 다른 레벨이다. 네티즌들은 신승태의 무대가 트로트의 전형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매력을 보여줬다고 평가했다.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다는 걸 신승태가 증명했다. 이 무대를 보고 나니 트로트가 정말 멋진 장르라는 걸 깨달았다. 신승태의 무대, 교과서로 써야 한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훌륭하다는 것을 넘어 다른 아티스트들이 참고할 만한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노래, 연출, 감정 전달까지 모든 게 완벽했다. 이런 무대를 경연에서 볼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 신승태는 이미 가왕. 많은 팬들은 경연의 결과와 상관없이 신승태가 이미 진정한 승리자라는 의견을 내놓았다. 그가 우승하지 않아도 이 무대는 이미 역사에 남을 것이다. 결과는 신승태의 가치를 평가하지 못한다. 그는 단연 최고였다. 언론의 극찬 신승태, 무대의 경계를 허물다. 현역가왕2의 진정한 하이라이트. 언론은 신승태의 무대를 이번 시즌의 하이라이트로 평가하며 극찬했다. 신승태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완벽한 작품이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경연 프로그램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신승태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그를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신승태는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 그는 트로트의 현대적 변화를 상징하는 인물이다. 소름 돋는 몰입감, 신승태의 존재감.
그의 무대가 가진 몰입감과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언론에서도 주목받았다. 신승태의 무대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끼는 경험이었다. 그의 열정과 에너지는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사로잡았다. 소셜미디어 열풍 신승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신승태 레전드. 그의 무대를 본 팬들은 이건 레전드다라며 해시태그를 통해 찬사를 보냈다. 신승태의 무대는 두고두고 회자될 것이다. 이런 무대를 다시 볼 수 있을까 싶다. 신승태는 진짜 레전드다. 트로트의 혁명가 신승태. 신승태의 현대적인 트로트 해석은 소셜미디어에서도 화제가 됐다. 신승태 덕분에 트로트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다. 그는 트로트의 혁명가다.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 신승태 감동의 아이콘. 그의 감동적인 퍼포먼스에 감명받은 팬들은 신승태는 음악 그 자체로 사람을 울리고 웃게 만든다고 찬사를 보냈다. 그의 노래는 내 마음을 움직였다. 이런 감동은 정말 오랜만이다. 음악의 힘이 무엇인지 신승태를 통해 알게 됐다. 신승태, 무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다. 신승태는 현역가왕2에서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무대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진솔한 감정 표현은 경연의 틀을 넘어 예술적 감동을 선사했다. 소름 돋는 열정과 몰입감을 선사한 신승태, 당신은 이미 가왕입니다.